전북 익산 산지직송 이천이십삼 년 해팥 가격은? 가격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, 산지직발송 전북 익산 이천이십삼 년 익산 햇팥 판매합니다. 안녕하세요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 상품입니다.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해주셨습니다. 전북 익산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농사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. 판매가격 익산팥 일 킬로그램 만 칠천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. 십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산지직발송 전북 익산 이천이십삼 년 익산 햇팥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